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한국이 기록적인 속도를 달성하다. 2. 미국은 한국을 따라갈 수 없다. 3. 미국의 거듭된 돌이킬 수 없는 실패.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전 세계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지난 11월 19일 폴란드 수출용 K2 흑표 전차 10대와 K9 자주포 24대의 초도물량 출고식이 진행되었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 출고식 덕분에 군사 분야의 정통한 전문가들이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며 감탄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속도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게 한국은 이번 출고식을 통해 폴란드와 1차 실행계약을 체결한 이후 고작 2개월 만에 초도 물량을 전달한 것입니다. 아무리 폴란드의 긴급 요청이 있었다 할지라도 도저히 믿기지 않을 만큼 빠른 속도인데요. 이번 출고식으로 번갯불에 콩 구워 먹는 생산 속도에 전 세계 외신은 물론 군사 전문가들이 혀를 내두르고 있는 것입니다. 역시 한국이라는 말 빼고는 어떤 말도 나오지 않을 지경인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한국 방산 업체들은 1년에 총 몇 대의 K2, K9를 생산하길래 이렇게 빠른 인도가 가능한지 궁금해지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정확한 무기체계의 생산 능력은 엄격한 군사 기밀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꺼리튜브 시청자들에게는 국가 안보에 저해되지 않는 선에서는 정보를 공개해드릴 텐데요. 지금까지 한국이 보여준 양산 능력을 기반으로 이를 바탕으로 K2는 1년에 200에서 250대, K9는 약 80대 정도 생산 가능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물량은 전 세계 방산 무기 회사들이 봤을 때는 당황스러울 정도로 많은 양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폴란드 수출이 결정된 FA-50의 생산 속도는 고정익동의 두 개 생산 라인을 모두 가동하면 매달 타50을 최대 5대까지 생산할 수 있다라고 KAI 관계자가 밝히기도 했는데요. 즉 FA-50의 기본 모델인 타50을 1년에 최대 60대까지 생산할 수 있다는 의미로 FA-50의 생산량 또한 이와 엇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왜 세계 각국의 외신들과 군사 관계자들이 경악할 수밖에 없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기체계 생산 능력에 대한 지식이 없으신 분들이 보기에는 이 수준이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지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전세계 방산무기 시장에서 최근 한국이 주목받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구매자가 한정적인 분야라 하더라도 1년에 100대 안팎의 제품밖에 생산하지 않는다는 건 그다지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온갖 첨단 기술이 접목된 무기체계의 생산은 생각하는 것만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일례로 현역으로 운용 중인 전투기 중 가장 많이 팔린 전투기인 미국의 F-16은 한 달에 4대까지 생산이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정작 실생산은 걸핏하면 지연되기 일쑤입니다. 실제로 2019년에 25대의 F-16 도입 계약을 체결한 모로코는 2027년에나 실기체를 인도받을 수 있다고 통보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해에 16대를 발주한 바레인은 5년 뒤인 2024년에나 F-16을 인도받을 수 있는데요. 한국이 폴란드와 맺은 총 48대의 FA-50 계약 중 12대를 2023년까지 인도하기로 합의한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느린 속도입니다. 더군다나 폴란드가 지금 사양의 FA-50을 도입하기로 결정한 게 아니라 블록 20 사양인 FA-50PL을 인수하기로 결정한 걸 고려하면 더욱 생산 능력의 격차가 커집니다. 하지만 이는 비단 미국의 생산 능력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다만 한국이 유독 빠른 건데요. 한국이 아닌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오히려 미국의 생산 능력은 상당히 준수한 편입니다. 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도 있는데요. 지난 2007년 사우디아라비아는 유럽연합과 유로파이터 타이푼 72대 도입 계약을 체결했지만 정작 인도가 완료된 건 10년이나 지난 2017년이었습니다. 심지어 한번 유로파이터 타이푼 도입 계약을 체결했던 스웨덴이 인도가 너무 오래 걸리자 아예 계약을 취소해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생각하면 한국의 전투기 생산 능력이 얼마나 압도적인지 감이 오실 텐데요. 하지만 기갑 장비로 시선을 돌리면 사정은 더욱 심각합니다. 단적인 예로 일본은 2012년 자체 개발한 최신의 3.5세대 전차인 십식 전차의 제식화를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화려하게 막은 열었지만 일본 정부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일본 방산업체는 심각하게 몰락했습니다. 당시 일본 방산업체들의 비참한 생산 능력으로 십식 전차는 계속해서 도입이 지면되었고 결국 2014년 초반이 되어서야 비로소 일선 무대에 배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것도 한국처럼 수백 대의 전차를 양산한 게 아니라 고작 53대의 전차를 배치하는데 2년이 넘는 시간이 소요된 것입니다. 보통 무기체계의 생산 능력은 초도 물량 양산에서 최대로 발휘된다는 걸 생각하면 어이없어질 정도로 오래 걸린 건데요. 그러나 일본의 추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후 일본은 기갑전력의 최신화를 위해 2023년까지 총 123대의 10식 전차를 생산하기로 계획했지만 정작 지금까지 양산된 건 99대가 전부입니다. 이는 10식 전차가 한 달에 1대꼴로 제작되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더욱 황당한 건 무기 수출 실적 제로인 일본은 오로지 자위대만을 위한 전차를 생산하는데도 불구하고 한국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오랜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오죽하면 이처럼 한국과의 격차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벌어지자 질투심에 눈이 먼 일본군 전문가들은 한국의 생산 능력이 과장되었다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게 이런 수치는 자신들도 머리털 나고 처음 겪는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폴란드의 방산 수출 내역을 보면 FA-50 경공격기 개량형 총 48대 중 12대를 2023년까지 인도, K2 흑표 전차 총 980대 중 180대를 2025년까지 인도, 그리고 K9 자주포 총 648대 중 212대를 2026년까지 인도, K239 천무 288대를 2023년부터 인도입니다. 확실히 국가의 모든 제조 역량을 총동원하는 전시 상황이 아니고서야 평시 상황에 이 정도의 물량을 생산한다는 건 대한민국을 제외하면 다른 나라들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애초에 폴란드가 자국의 무기체계를 송두리째 바꿔버리는데 대한민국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전 세계에서 한국이 자신들의 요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처럼 빠른 생산 역량을 갖춘 이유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인데요. 사실 국내 대부분의 기업체들은 국가 수익의 상당 부분을 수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납품 기한 준수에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민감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필리핀과의 FA-50 도입 사업에서는 납품 기한을 지키기 위해 아예 한국에서부터 전투기를 몰고 가 납기일에 맞춰 직접 전달하기까지 했는데요. 전투기 인도는 분할한 기체를 대형 수송기에 싣고 가 현지에서 조립하여 전달하기도 하지만 한국은 이 시간마저 절약하기 위해 한국에서 조립을 완료하고 직접 전달하는 방식인 페리 비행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런 노력 덕에 한국은 당초 목표보다 2개월이나 빨리 FA-50의 납기를 끝마칠 수 있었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인도에 K9를 수출할 때는 현지에 생산 공장을 세워서 2018년 8월부터 2021년 2월까지 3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기존 일정보다 빠르게 출고를 끝내버렸는데요. 인도의 K9 도입 분량이 무려 100대에 달한다는 걸 감안하면 실로 번개와 같은 속도입니다. 왜 K9의 수출명을 썬더라고 지었는지 납득이 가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한국산 방산무기는 전 세계적으로 두터운 신뢰를 입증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폴란드 생산 물량은 없던 생산 라인까지 추가로 건설하면서 납품 기한을 맞추려고 추진 중인데요. 즉, 현대의 대한민국은 세계 방산시장에서 기적 같은 신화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아직 한국은 비장의 무기 카드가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제조공법 혁신을 통한 생산공정 자동화입니다. 일반적으로 현대의 무기체계는 첨단 기술이 집약되는 만큼 상당 부분에서 수작업으로 제작이 이루어집니다. 구매자가 한정적이라 생산 라인이 부족한 탓도 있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런 수작업에 따라 무기체계의 생산 속도나 품질을 저해하는 요인으로도 자리 잡고 있는데요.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선진국들에 비해 맨땅에서 생산 설비부터 마련해야 하는 후발주자 국가들이 방산시장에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즉, 많은 나라에 수출하지 못하고 생산하지 못하면 그만큼 기술력은 뒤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또 바로 이 점에서 한국은 차별점을 만들었는데요. 무기체계 생산에 투입되는 절대적인 시간을 줄여서 가격과 성능 양쪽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로봇 등을 활용한 생산 공정의 자동화와 정밀화를 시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도전은 현재 대한민국의 방산 신화라는 결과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대표적으로 FA-50, KF-21 등을 생산하는 카이의 경우 항공기 날개를 생산하는 공장에 사물 인터넷과 가상 물리 시스템을 적용해서 제조 공정의 모든 단계가 자율적으로 운영되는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었습니다. 이 덕에 생산 효율을 비약적으로 높일 수 있으면서 불량률은 극한까지 낮췄습니다. 실제로 카이는 민항기 생산 과정에서 주익의 뼈대를 담당하는 리베 가공 과정에서 이를 사람이 진행할 경우 8시간이 소요되지만 자동화 공정을 적용한 이후 40분으로 단축시키는 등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자동화 공정은 전 세계 방산업체를 압도합니다.
이는 단순히 비약적이라는 표현이 부족할 정도로 엄청난 시간 단축입니다. 그런데 이런 장점은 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방산 분야는 한 업체만 특출나게 발전하는 게 아니라 여러 업계가 전체적으로 균등한 수준으로 올라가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일례로 K2 흑표 전차의 생산을 담당하는 현대로템은 기갑장비 조립에 필수적인 용접 공정에 로봇을 도입해 자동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생산 공정에 정밀 가공 장비를 도입하는 등 상당 부분의 공정을 자동화했는데요. 이 덕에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투입된 시간과 인력을 수치화한 작업 공수를 기존 대비 74%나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왜 한국이 기술 강국이라 불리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데요. 한국의 무기체계 생산 능력이 모두 자동화된 생산 공정에서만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한국 기술진들의 제조 능력 자체가 이미 주변국들과 차원이 다릅니다. 그 대표격인 게 대한민국 정비 능력의 상징인 육군종합 정비창인데요. 한국에서 내로라하는 능력의 기술직 공무원들이 주축을 이룬 육군종합 정비창은 우리 군에서 사용하는 모든 지상 장비의 최종 정비와 재생을 담당하는 부대입니다. 이름 때문에 정비만 담당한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지만 육군종합 정비창의 진짜 능력은 재생에 있습니다. 실제로 육군종합 정비창은 지상 무기체계의 엔진부터 나사 하나까지 모든 부분을 정비하는 창정비를 담당하며 그렇게 입고된 구형 무기체계들은 개량형으로 업그레이드해 재출고됩니다. 즉 K1 전차가 육군종합 정비창에 한번 들어가면 K1A1이나 K1E1으로 재탄생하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육군종합 정비창에서 창정비를 끝낸 무기체계는 이전 등록이 말소되고 새로운 장비로 신규 등록될 정도인데요. 이 덕에 폴란드 방산 수출에 동원되는 K2나 K9도 육군종합 정비창에서 창정비를 받으면 새 제품과 동급으로 수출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중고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인의 기술력 하나만으로 완전한 새 무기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영상의 처음에서 말씀드린 폴란드에 수출되는 K9 초도 물량이 바로 이 창정비를 끝마친 새 무기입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의 정비 능력을 얼마나 우수하게 생각하는지 엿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그러나 이러한 사실들 때문에 안타깝게도 국내 일각에서 폴란드 방산 수출에 대해 잘못된 오해가 번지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군에서 사용할 무기체계들이 이렇게 폴란드에 우선 인도된다면 대한민국의 안보에 심각한 전력 공백이 생기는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우려와 다르게 폴란드 방산 수출은 결국 대한민국에게 장기적 이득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막대한 폴란드 수출 덕분에 그동안 한정되어 있던 생산 라인이 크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덕에 가뜩이나 압도적이었던 대한민국의 무기체계 생산 능력이 더욱 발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는 당연히 평시 생산에도 엄청난 도움이 되겠지만 전시를 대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능력입니다. 하지만 그동안은 예산 문제로 불가능했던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번 폴란드 수출 덕분에 생산 라인을 거저 늘릴 수 있었고 이와 더불어 막대한 수출 흑자로 기존 무기체계를 개량할 예산까지 얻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한국이 큰일을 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은 미국이 최우방국이다. 아무리 바이든 행정부의 갑질을 수차례 보고도 항의만 할 뿐 꿋꿋이 참아왔는데요. 백악관이 한국 차별법을 시행한 지 한참이 지난 지금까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오히려 한국의 뒤통수를 친 것을 자랑스러운 업적인 마냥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에 결국 한국이 큰일을 터뜨렸습니다. 미국에 수십에서 최대 수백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던 한국 대기업들이 미국의 가장 크게 뒤통수를 맞은 현대차조차 미국 대신 한국에 투자를 하기로 하는 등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수백조 원 투자가 한 번에 사라진 미국. 최근 중국과 일본마저 미국 국채를 초대규모로 팔아버린 데 이어 영국발 금융시장 붕괴 위기가 미국으로까지 옮기려 하자 반대로 이제는 미국이 한국에 긴급으로 도움을 요청하며 지금까지 한 번도 제시하지 않는 파격 제안을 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현대차 사장이 바이든에 직접 작심 발언을 하는 초유의 사태가 얼마 전 일어났는데요. 현대차의 더 충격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현대차가 미국 투자 철회 가능성을 시사한 데 이어 또 하나의 충격 발표, 현대차 그룹은 미국에 투자를 집중하는 대신 한국에 무려 63조 원을 투자해 미국 내 투자 규모보다 무려 5배 더 많이 쏟아붓겠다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원래 대부분의 투자금을 미국에 쏟아부으려 했지만 미국이 한국의 뒤통수를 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자 결국 중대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전기차 생산 라인뿐만 아니라 robotics, UAM, 자율주행 등 미래 신기술 개발 및 신사업 관련 핵심 기관들도 모두 한국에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 무려 8조 9천억 원을 투자하면서 말이죠.
미국은 현대차의 중대결단 하나로부터만 이미 수십조 원을 손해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현대차의 미래 핵심 기술이자 현대차가 세계 1위에 있는 수소차 및 수소기술 관련 미국이 아닌 사우디의 아람코와 강력한 협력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은 수소사회의 수요와 공급 영역에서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는 사우디 아람코와 현대차 간 협력을 통해 세계 수소에너지 사회를 함께 이끌어 나갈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이든이 뒷목을 잡고 쓰러질 만한 대충격을 받은 것은 이렇게 미국에서 투자를 한 번에 철회해버린 한국 기업은 현대차뿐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LG 에너지 솔루션도 1조 7천억 원을 투자하려던 미국 애리조나 원통형 배터리 단독 공장 설립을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은 29일 인플레이션에 따른 자재값과 인건비 등 공장 설립 비용이 상승해 투자 시점이나 규모 등을 재검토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공장과 전기차 배터리 공장까지 미국에서 가장 많은 금액을 투자하기로 한 삼성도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산 제품을 차별할 경우 인텔처럼 미국 투자를 완전히 철회할 수 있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인텔의 겔싱어 CEO는 미국 정부가 반도체 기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지 않으면 유럽에서 생산을 늘리겠다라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유럽 가운데도 독일이 자국 내 반도체 생산시설 신설에 인센티브 부여와 세제 혜택 등을 내세우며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요. 삼성도 인텔처럼 유럽에서 막대한 보조금을 받고 미국에 지으려던 대규모 공장을 독일 등 유럽 지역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인텔은 독일 마그데부르크에 신공장을 건설하게 되면 68억 유로 약 9조 원의 보조금을 독일 정부로부터 약속받아 협상에 유리한 키를 확실히 손에 쥐었습니다. 미국과는 상대가 안 되는 엄청난 규모의 혜택입니다. 삼성으로서는 옮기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한국 대기업들이 미국에 투자하기로 했던 수백조 원을 한 번에 회수해버리려 하는 가운데 최근 글로벌 경기 악화로 마이크론 등 미국 반도체 기업들뿐 아니라 대부분의 기업들이 미국 내 투자를 대폭 줄이겠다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국가 채권 시장 규모는 무려 3경 원에 육박합니다. 미국 경제의 핵심 중 핵심이라 볼 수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미국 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는 중국인데 엄청난 속도로 미국 국채를 팔아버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미국 국채를 많이 보유한 국가인 일본도 이를 사주지 않고 중국과 함께 시장에 던져버리자 미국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아무도 미국 국채를 사주지 않으면 미국 경제는 한순간에 망해버릴 수 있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매달 100조 원에 육박하는 무역 적자를 기록하면서도 돈을 계속해서 찍어낼 수 있고 전 세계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과 채권 등을 사며 미국 경제를 떠받들고 있었던 이유는 미국의 달러 자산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처럼 아무도 미국 국채를 사지 않아 미국의 신용도가 붕괴하는 순간 세계 1위였던 미국 경제는 한순간에 붕괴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미국 내 투자 대규모 철회와 함께 미국 기업들의 대규모 투자 감축, 아무도 미국 국채를 사지 않으려는 현상이 겹치면서 영국발 금융시장 붕괴 위기가 미국에 상륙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발표도 나왔습니다. 뉴욕타임스는 14일 현지 시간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페드 연준와 재무부 백악관이 지난주 월스트리트 투자자와 각국 전문가들에게 영국에서 벌어진 것 같은 시장 붕괴 현상이 미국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캐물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신문은 비공식 자문에 응했던 서로 다른 민간기관 소속 전문가 4명의 말을 인용해 미국 정부가 얻은 답은 충격적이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였습니다. 현재 미국이 얼마나 심각한 위기냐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지난 2008년 리먼 브러더스가 파산하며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크레디트 시장의 거래를 동결시켰다면 올해는 27조 달러의 미국 국채 시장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를 막기 위해서는 연준이 완화적인 정책으로 즉각적인 대응에 나서야 한다 전했습니다. 즉, 연준이 금리를 내리거나 지금 당장 돈을 더 풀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바로 어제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은 미국의 금리를 또 한 번 0.75%포인트 올리는 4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한 데 이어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지 강력한 금리 인상을 할 것이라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미국 금리가 4%에 도달했는데요. 파월 의장은 우리는 여전히 갈 길이 있으며 지난 회의 이후 입수되는 자료는 최종 금리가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높을 것이라는 점을 시사한다 라고 언급하는 등 금리 인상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이며 전 세계 주식시장을 폭락하게 만들었습니다. 몇몇 기자들이 파월에게 주식시장이 무너지고 있다 라며 금리 인상 중단을 고려하고 있느냐는 질문에 파월은 시기상조다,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딱 잘라 말했고 당일 미국 나스닥은 무려 3.4%나 폭락해버렸습니다. 미국의 엄청난 규모를 투자한 영국 연기금들이 파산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오는 가운데 미국 연기금들조차 최근 미국 주식시장에서 70조 원어치 팔아치워버릴 것이라고 폭탄 선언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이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대위기를 맞이한 가운데 미국 내 엄청난 투자를 한 영국의 연기금까지 파산하려 하자 최근 자산이 1천조 원을 넘어서며 연기금 세계 2위로 등극한 한국의 국민연금에 긴급 도움을 요청할 수 있고 투자를 철회한 한국 기업들의 미국 내 재투자도 의논하려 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국부펀드 연기금 분석기관 글로벌 SWF의 자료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1월 현재 운용자산 AUM이 7,760억 달러로 전 세계 연기금 중 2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금 규모가 1조 7,470억 달러로 1위인 일본의 공적연금 피프보다는 낮지만 3위인 미국 연방 퇴직저축투자이사회 FTBB 7,350억 달러, 4위인 네덜란드의 APG7 1,270억 달러보다는 압도적으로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이 이미 미국에서 돈을 빼기로 작정한 가운데 한국의 국민연금과 대기업들이 미국 내 투자를 해주지 않는다면 미국은 역사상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임이 분명해 보입니다.